순천향대 부천병원이 모두가 믿고 신뢰하는 안전한 병원을 만들기 위해 순의홀에서 순천향 안전사고 예방 5대 캠페인을 전개했습니다. 순천향 안전사고 예방 5대 캠페인 내용은 낙상 예방수칙 준수하여 환자 안전 실천하기, 보행 중 스마트폰 안 보기, 위험 요인 즉시 신고하기, 보호구 올바로 착용하기, 날카로운 기구 조심해서 찔림사고 예방하기 등입니다. 또 3월 1일부로 병원장 직속의 안전총괄처를 신설하고 안전총괄처 산하의 기존의 안전보건관리팀 외에 중대재해 예방팀을 신설했습니다. 앞으로 안전보건관리팀은 산업안전보건법상 보호 대상인 근로자의 안전보건 조치 의무를, 중대재해 예방팀은 중대 산업재해 및 시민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안전보건 정책 수립, 집행관리 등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수행합니다. 신응진 순천향대 부천병원장은 이번에 안전보건 관련 조직을 개편하고 앞으로 좀 더 체계적이고 전문적으로 안전사고 예방 활동을 펼쳐 환자와 보호자, 직원 모두가 믿고 신뢰하는 안전한 병원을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.